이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됐어요.
지금 여기 식기세척기 밑에서 분수처럼 좀 많이 좀 쏟아지네요. 네.
빼드릴게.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나와요.
오케이. 됐습니다.
자르진 않았구나.
기름때. 야, 씨, 이건
이 기름때가 이렇게.
아니야, 기름때 아니야 그거.
아니 오래 돼서 막히면 약간 그런 증상이 있는데, 여기 기름때랑 그 다음에 여기 이저 방수 약 이 돼 있잖아요 지금 취약하게 안 빠져요?
빠지질 않아.
아, 다 굳어서 그래.
이거를 여기 땅을 더 까.
아, 이게 깐다고 지금 이게 빠지는 건 아니야. 잠깐만.
아니지. 까면 빠지지. 얘가 지금
하기 전에 온 상태로 인수인계를 하는 거잖아요.
기다려봐요.
건물주를. 계약서에는 5개 돼 있다고. 그러니까 그거 뭔가.
자, 이쪽 그 부속 쪽에서 지금 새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네, 지금 방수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쪽 식기세척기 안쪽으로 해서 배관이 지금 터진 상황이라서 요거는 물을 최대한 막고, 그리고 나서 저거는 또 따로 이거 지금 다이랑 이렇게 싱크대 그리고 식기세척기 이렇게 보조 다이까지 해서 다 빼고
좀 낫지.
쓰잘데기 없는 것보다 나아요.
이렇게 작업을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는 지금 물이 안 잠긴다는 거예요. 이거 물 잠궈 놓고 작업이 돼야 됩니다.
아, 신문칠이다.
아, 나이스. 자, 이쪽은 아예 방수가 하나도 안 돼 있고 그냥 생 모래층입니다. 아, 이렇게 되니까 아래층에 누수가 될 수밖에 없죠. 이쪽. 네.
약간 된 듯이 꾸덕꾸덕하게 한번 비벼보세요 일단.
부동산이고 임대업은 그렇게 돼 있어요. 부동산에 쓸 때부터. 왜냐면 이걸 인정을 안 하니까.